오늘 본문에서 보면 베드로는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자기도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다가 바람을 보고 놀라서 두려워서 물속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믿음이 흔들린 거죠. 사실 제가 오늘 이렇게 어른 회중을 대상으로 처음 설교를 하긴 하지만 저도 여태까지 계속 설교를 들어왔던 사람입니다. 네, 이 본문 너무들 친숙하시고 많이 설교 들으셨던 본문 중일, 본문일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들었던 이 본문의 설교 많은 목사님들께서 이 본문에 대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무엇이든지 가능하고 또 세상을 바라보면 물속에 빠진다, 이런 식의 설교를 들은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제가 이 본문 말씀에서 얻고자 하는 것은 제가 예수님을 믿어 물 위를 걷는 초자연적인 경험을 하거나 무슨 일이든지 감당하고 초능력을 발휘하며 살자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향하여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바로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지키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또는 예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을 키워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말미암았음이라고 하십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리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경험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우리들은 보통 느끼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신비주의 신앙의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분명 신비한 종교지만 그 신비를 추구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바로 믿음을 추구하는 종교입니다. 우리들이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을 키워가고 유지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베드로의 상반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기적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믿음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고 책망하신 부분이 더 중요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걸어오신 신앙의 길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예수님 영접하, 영접하고 이제 십 년 남짓한, 십 년 남짓 걸어온 제 신앙의 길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나무교회가 걸어온 또 이 년에, 이 년 남짓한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길들이 결코 쉽고 즐거운 길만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참 많이 어려웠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기를 노력하는 크리스찬이라면 그 삶이, 그 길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걸 여러분이 더 잘 알 것입니다. 크던 작던 순간순간 닥치는 어려움들이 우리를 좌절하게 하고 실망하게 합니다. 지난주만 해도 교회로 오시다 우리 하미경 집사님 친교 그 뜨거운 국을 갖고 오시다 차 안에서 쏟으셨죠. 다니엘이 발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감사하게 아주 심한 건 아니었는데 그 애를 또 다시 집에다 데려다주고 시간은 늦었고, 아, 우리 하미경 집사님 믿음이 좋아서 그렇지 저 같으면 다 때려치고 집으로 그냥 갔을 겁니다. <laughs> 네, 우리 또 비슷한 경험 우리 성순자매도 했죠. 그 생전 그만큼의 국이라고는 끓여보지도 않은 사람이 국을 갖고 나오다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데 차는 멀리 주차돼 있고, 아마 그런 심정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지난번 저희 그 서프라이징 콘서트를 앞두고 있었던 해프닝으로 우리들의 마음은 또 어떠했습니까? 그래도 임파선 암을 치료받고 이렇게 돌아오신 이춘자 권사님, 그 치료 과정에 많은 시간을 얼마나 힘들게 믿음으로 또 지켜가시려고 애쓰셨을까요? 또한 앞으로 우리 나무교회가 건너가야 될 많은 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나무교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교회로 자라겠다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나무교회가 자란다는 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이 커져야 한다는 거고, 나무교회가 자랄수록 여러분의 믿음도 더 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볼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갖고 있는 소망의 믿음 말입니다. 전 그 믿음이 있기에 우리 나무교회 지금은 연약하지만 큰 나무의 기상이 우리 안에 있음을, 또 우리의 찬양이 기쁘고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매번 예배 때마다 느끼고 회복되는 저 자신을 경험합니다.
때로 크고 작은 일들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당하고 그걸 통해 또 그걸 통해서 믿음이 커가기를 바라는 주님의 뜻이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마태복음과 평행 본문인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서는 우리가 주목할 만한 다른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바람이 거스림으로 제자들이 괴로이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 즈음에 바다 위로 걸어서 저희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상황은, 어, 마가와 마태가 기록한 똑같은 상황입니다. 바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어, 배를 타고서 강 건너에 게네사렛으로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려는 예수님께서 보내시고, 예수님은 기도를 하러 산에 혼자 올라가셨다가 밤 풍랑으로 인해 갖고 그 제자들이 물 위에서 노젓는 걸로 고생하고 거의 죽을 지경에 있는 상황을 똑같이 표현한 평행 구절입니다. 근데 마태복음에는 없는데 이 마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지나가려고 하신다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 예수님은 제자들이 힘든 것도 아셨고 그래서 그들을 도와주려, 도와주려고 오신 것 같은데 제자들을 그냥 지나쳐 가시려고 합니다. 마치 일부러 그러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통해 우리의 믿음은 순간순간 시험되고 또 그런 경험을 통해 연단된 우리의 믿음이 단단하게 성장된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태와 마가의 다른 그 같은 상황인데도 그 다른 의도로 그래서 이 성경을 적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믿음이 무엇인지 그 중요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고 질문하면서 정말 많이 질문하십시오. 신앙에 대해서, 자기 신앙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 질문하십시오, 여러분. 기독교는 이해를 추구하는 신앙입니다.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고민하시고 질문하십시오. 바로 그렇게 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보여주시고 또 그만큼 알만한 지혜를 주시지 주셨던 게 또 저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중요성, 믿음, 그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질문하면서 참 믿음을 생기게 하고 또 자라게 하고 그걸 지켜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는 세상이 결코 녹록하지 않음을 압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시고 그 나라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